Hello? I'm down here! I'm down here! I'm stuck! I'm stuck! I can't move! I can't...
If you're nothing without this suit, then you shouldn't have it.
Oh, come on, Spider-Man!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영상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 바로 오늘 새로운 스파이더맨, 아니 정확히 수식어는 우리들의 스파이더맨 우덜스파 스칼렛 스파이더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번 스칼렛 스파이더는 요번 V6.4 업데이트에서 무과금 분들도 선택권으로 얻을 수 있으면서 정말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는 정말 무과금계의 새로운 희망이 될 것 같은 스파이더맨 계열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70레벨 스칼렛 스파이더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팀 저스티스 소속의 TMVIP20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TMVIP20님의 스칼렛 스파이더 스펙이에요. 공격속도 방어무시 최대한 맞춰주셨고 스킬 쿨감은 조금 안 맞춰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는 점령연합이기 때문에 스킬 쿨타임을 조금 덜 맞춰주면서 회피율을 최대한 맞춰주신 그런 모습이에요. 거기다 장비는 25강 풀강에 우르도 전설급 신화급으로 맞춰주셨고 스킬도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의 힘 세트 효과 8단계 적용 중이고요. 특수 장비는 역전의 CTP를 줬습니다. CTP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줄까 굉장히 고민이 많이 했어요. 저는 본계정 같은 경우에 격동의 CTP를 줬지만 가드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조금 PVP적으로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역전의 CTP를 갖고 계신 VIP20님께서 친히 역전의 CTP를 장착해 주셨습니다. 어우, 이 귀한 거를 2tier가. 자, 그럼 한번 스칼렛 스파이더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리더 스킬 거미클론. 모든 팀원 영웅 회피율 플러스 6% 상승. 이걸 바꿀 생각은 없나봐 넷마블은. 솔직히 회피 리더는 조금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거기에 패시브 스킬 세포 변화, 자기 자신 마비 효과에 대한 면역, 기절 효과에 대한 면역, 요건 좀 좋죠. PVP적으로 좀 괜찮고 기절의 면역에 마비 효과까지 면역이면은 가드 브레이크만 들고 있어도 정말 짱짱한 모습이 되고 일단 PVP적인 요소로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2tier passive 스킬 거미군단의 습격. 스파이더 센스 타입 팀원만 영웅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35% 상승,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40% 상승, 스킬 피해량 25% 상승, 추가 피해량 20% 상승. 정말 특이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스파이더맨, 한마디로 스파이더맨 계열의 캐릭터들에게 전부 다 슈퍼빌런 타입, 거기다 영웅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거기다 스킬 피해량까지, 거기다 추가 피해량까지 전부 다 증가시켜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스킬 피해량과 추가 피해량은 자기만 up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얘는 스파이더 센스인 팀원, 한마디로 거미들이 구데기란 얘기지. 거미들의 스펙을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그러한 버퍼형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 정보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스전에서는 서포터로 되어 있고 대전에선 딜러, 그리고 서포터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얘는 스파이더맨 계열에서 서포터라고 하지만 얘가 스파이더맨 계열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가성비적으로는 뭐 미래거미가 있겠지만 미래거미 같은 경우에 매생 캐릭터도요. 하지만 스칼렛 스파이더는 뭐다? 선택권 캐릭터다. 그래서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저는 단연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스칼렛 스파이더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논타겟이고 끌어주면서 주변까지 전부 다 거미줄을 끌어주네요. 오, 나쁘지 않습니다. 1번 스킬이 논타겟이 뭐다? 카케다! 정말 어마무시한 카케. 자, 다음 2번 스킬. 요건 논타겟이 아닌데 와리가리를 치면서 계속적으로 거미줄을 난사해주는 그런 모습이고 잠깐 논타겟이 있네요. 근데 뭐 논타겟이 아닌 것 같긴 해. 자, 다음 3번 스킬. 오, 요런 식으로 반격기 모션을 취해주면서 회복 있고 침묵, 공격형 용포, 그리고 자체 버프까지. 정말 짱짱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게 반격기가 있어서 PVP도 가능한데 이게 PVE도 가능한 것이 공격형 용포도 있고 1의 피해량 증가까지 갖고 있는 모습이라서 정말 좋은 모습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자, 다음 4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오, 요런 식으로 회복. 오, 요런 식으로 해서 반각. 정말 좋죠. 아까 전에 제가 3번에 회복이 붙었다고 말씀드렸는데 3번이 아니고 4번에 붙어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4번에 회복이 붙어 있었고 반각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기절이 붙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4번 스킬도 그냥 바로 캔슬해도 반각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4번 스킬 쓰자마자 바로 논타겟으로 피해주는 캔슬해도 반각은 뻥하고 터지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후속타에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하죠. 5번 스킬 논타겟에 자체 버프 꽝 하고 탱커 터지면서 다단히트 지면 피해를 주는 그런 느낌인데 아무래도 주딜기로 사용하지 않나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뭐 딴 거 없습니다. 3번 하나만 바로 캔슬, 4번 공중 뜨면 캔슬, 바로 5번으로 연계. 이런 식으로 반각에다가 5번에다가 대갑을 맞춰주는 요런 스킬 순서가 될 것 같고, 3번에 1의 피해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터지기 전에 5번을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스킬 메커니즘만 놓고 보면 굉장히 각해야 얘는. 자, 그렇다면 한번 타임라인 배틀 스칼렛 스파이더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인내도 아니고 무적도 아니지만 역전을 들고도 충분히 PVP 효율의 AI 또는 메커니즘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타임라인 배틀 한번 역전 들고 스칼렛 스파이더 70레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실버 서퍼 3tier. 과연 반사 피해까지 말 좀 하자! 역시 확실히 반사 데미지에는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져버리는 그런 모습이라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뭔가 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진그레이 3tier. 요건 이길 수 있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뭐 역시 못 버티지. 일단은 스파이더맨 계열 자체는 상태 이상 면역 리더를 갖고 있는 애들에게 거미줄이 통하지 않는 그런 모습 때문에 정말 하등 쓸모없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솔직히 뭐 다른 캐릭터 뭐 상태 이상 면역이 없거나 뭐 이런 캐릭터들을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솔직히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상태 이상 면역을 리더를 안 갖고 오시는 분은 거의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상태 이상 면역 상대로서는 PVP로 스칼렛 스파이더를 쓰지 않길 바랍니다. 뭐 얘네들은 그게 숙명이라고 볼 수 있어. 숙명.
자, 한번 마스터 몰드 스칼렛 스파이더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같은 편이 실버 서퍼 3tier와 루나 스노우 3tier. 과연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일단 3tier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대감, 아이 뭐야, 벌써 죽었어? 좋아요. 일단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둘 다 딜로는 뭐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은 안 들지만 과연 1인분 할 수 있을지. 반각이 안 들어가니까 폭풍 딜도 안 들어가겠죠? 좋아요. 아직까지는 딜 괜찮은 모습. 일단 1페이지까지는 30% 가까이 2등을 차지하고 있네요. 역전을 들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대갑 특장 또는 이제 격동 파괴랑도 꽤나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확실히 뭐 다른 뭐 실버 서퍼 분의 딜 특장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 정도 24.2 역전 들고 24.2라면 대갑 특장 또는 이제 격동 특장을 들었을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충분히 1인분이 가능한, 캐리가 가능한 2tier 캐릭터인 건 맞는 것 같네요. 솔직히 나 한 20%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 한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얼티밋 55단계 스칼렛 스파이더맨으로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닉 퓨리까지 포함해서 1, 2더 3버퍼 체제긴 한데 과연 어떨지 정말 강력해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오, 좋아요. 오, 괜찮죠, 딜? 역전 들고 단일적으로 오, 괜찮습니다. 굉장히 딜도 괜찮고 안정성도 챙기고 있기 때문에 나름 안티베는 wow man! Holy shit. 잠깐 뭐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55단계. 정말 스킬 메커니즘으로는 끝장나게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딜로도 요정도 딜? 정말 놀랍죠? 대충 때려봐도 이 정도 딜은 나옵니다. 뭐 60단계도 충분히 가능한데 왜 55단계를 도는지 의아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속이 시원해지는 바로 스칼렛 스파이더 one shot deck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얼티밋 55단계인데 지난번에 아까 전에 영상에서 봤다시피 충분히 이 캐릭터 그냥 딜로만 넣어도 6, 70단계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one shot deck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까 전에 55단계를 굳이 돌았던 거예요. 그래서 one shot deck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과 동시에 리필이 깔아주고 바로 친구 불러주고 3, 4, 5 대갑이 터지면 wow! So amazing! 좀 약간 빗맞았지만 one shot deck이 가능할 정도로 나옵니다. 이거 one shot이 가능한 수준이거든요. 요렇게만 해줘도 어마무시한 딜. 역전으로만으로도 배가 150만으로도 이런 so amazing한 딜이 들어간다는 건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분명히 격동이거나 파괴면은 훨씬 높은 단계도 one shot이 가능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딜이, 대갑 200이면 충분히 one shot이 가능할 텐데 역전은 150이라서 아무래도 그 정도 차이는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정말 선택권 캐릭터 중에 최고의 2단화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대단하다. 자, 오늘은 스칼렛 스파이더 70레벨 역전 주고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초보분들 그리고 스파이더맨 쪽의 팬분들은 정말 열광할 듯한 정말 가성비 좋은 무과금 캐릭터가 나왔다고 전 단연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세팅을 그렇게 많이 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화력이 굉장한 것을 제 계정으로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대갑 특장만 주셔도 상관없고요. 격동이나 파괴를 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역전으로 굳이 한 이유는 가드 브레이크나 뭐 다른 부분이 PVP에서 적용을 했을 때 얘가 쓸만한지를 보기 위해서 역전을 주었던 것 뿐이지, 정말 역전을 줬을 때도 이 정도 딜이 나온다는 거는 대갑 또는 격동 또는 파괴가 나왔을 때 정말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캐릭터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굳이 역전을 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PVP도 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타임라인 배틀보다는 점령전 쪽에서 조금 더 활약을 하지 않을까 싶고, 3tier 캐릭터 적어도 타 2tier급의 딜량을 뽑아주는 그런 스칼렛 스파이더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스파이더맨 3tier랑은 차이가 너무 커!